나뭇잎이 왜 여기서 나와? 여기로 나뭇잎을 넣는 게 뭐 일상생활적으로 있어? 여기 나무, 여기 나뭇잎 보관하냐? 야구공, 스테이플러, 낙엽, 스테이플러 심 쓸 수 있다고 했고, 이 각 개체들을 어떤 식으로 활용을 했을 때 더 유리하게 사용을 할 수 있는지 다 얘기했어. 오늘 스케치 하기 전에. 다른 날보다는 그래도 괜찮게 잡았는데, 선생님 한 거 보면 이 그림에서 너희가 되게 주되게 봐야 될 부분은 내가 하나의 큰 축을 각도를 잘 비스듬하게 넣어서 써주는 것 자체만으로도 되게 큰 힘을 발휘한다 그랬어. 그림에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쫙. 그럼 되게 육중하지. 그리고 이게 확 빠져 보인단 말이야. 그럼 이 투시와 형태를 정확하게 잘 지켜주면서도 크면서 작아지는 형태를 잘 잡아주면서 빼주면 이 공간감이 확 빠져 보여. 이게 삼 절이니까 더 잘 느껴지잖아. 그리고 그거 보여주려고 일부러 삼 절에 한 거란 말이야. 그지? 이런 거 잘 보고, 주제부에 예쁜 부분을 잘 보여준다. 너무 깨지 않고 다 해체시키지 않고 이 야구공의 얼굴을 잘 보여주는데, 자, 이 면이 너무 크거나 많이 넓어지면 단조로워 보일 수가 있어. 밋밋한 면이 너무 넓게 나오면. 당근할 때도 그 얘기했잖아. 그래서 이 적당한 크기를 딱 지켜준 거야. 딱 요 정도. 그리고 이 사이사이에 이 낙엽으로 빼줬지. 왜? 이것은 무채색이잖아. 무채색이고 무채색이지. 그래서 이거 색깔 넣어가지고 깨준 거야. 좀 이런 식으로. 이 각각의 매력들이 다 드러나 보이면서도 어지럽지 않으면서도 얘가 직관적으로 보인단 말이야. 주제부의 조직 구성이 되게 잘 됐다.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 나뭇잎의 동세. 나뭇잎의 동세는 바람이 불면은 날아가는 그 포즈라고 해야 되나? 그게 되게 중요하다고 했어. 나뭇잎 자체가 가지는 감성이 있다. 물론 이것은 막 어떤 흐름을 막 만들어 준 것까지는 아니지만 이렇게 윗면 보이기도 하고 아래면 보이고 다시 윗면 보이고 이게 면이 꺾이는 게 정말 바람에 흩날리는 듯한 걸 잘 잡아준 거잖아. 그리고 이거 하나하나의 각도 말고도 배치하면서도 좀 흐름을 줄 수도 있잖아. 그래서 멀리서 날아오면서 이렇게 흐름을 줄 수도 있고, 이거 같은 경우는 이게 정면에서 나뭇잎이 이렇게 확 날아오는 것처럼 연출을 할 수도 있잖아. 그래서 이런 것들까지도 다 생각을 해서 그렸으면 더 좋았을 것 같다. 자, 이 그림 같은 경우도 여백이 없어서 자칫하면 많이 답답해 보일 수 있는 위험성이 있는 그림인데, 큰 축으로 이렇게 들어오고 얘는 또 반대되는 걸로 이렇게 앞으로 왔지. 그리고 앞으로 왔는데 끌어줬는데 여기 예쁜 게 있잖아. 딱. 그리고 얘 묘사 진짜 정확하게 잘 해주고, 그리고 귀신같이 지키는 게 있어. 그림은 다르지만 공통점이 있잖아. 잘 보여준다. 깨지 않고 잘 보여준다. 깨지 않는다. 꾸며주는 거 옆에서 해라. 옆에서 해라. 옆에서 한다고 일부러. 선생님들이 이런 걸 본능적으로 하거든. 하지만 너희는 그게 안 되잖아. 그래서 내가 이걸 다 해석을 해서 설명을 해주는 거야. 자, 그리고 나 이우성 같은 경우는 솔직히 여기가 묶여 보여서 얘가 살짝 이렇게 밑으로 가는 게 더 좋았다고 보거든요. 이게 스테이플러가. 그래서 이 아웃라인 변화가 이렇게 되지 않고 조금 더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게 있었으면 훨씬 더 예뻤을 것 같아. 소실점이 그럼 이게 밑으로 빠지겠지. 이렇게 표현력도 워낙 좋고 그래서 잘 그린 그림이고, 주조색을 파랑으로 잡아주고 그 다음에 포인트 되는 거를 난색 계열로 잡아줘서 색깔의 균형도 맞고, 그래서 좋아 보이는 그림이고.
이 그림 같은 경우는 하나 아쉬운 점은 스테이플러의 온전한 모양이 전체가 나오는 게 일단 주제부에서 많이 잘려 보여가지고 그거는 좀 아쉬워. 그런데 그거 이상으로 이 주제부의 연출을 되게 자연스럽게 잘해줬어. 이 실이 뜯어져 나오는 게 너무 많이 이렇게 크게 나오면 약간 과해 보일 수 있는 단점이 있긴 한데, 있긴 한데 얘가 어쨌든 이렇게 하얗게 맑게 잘 보이고, 일단 흰 물체는 이 물체 자체가 되게 자체가 흰 것처럼 보이게 그려줘야 된다. 고유색이. 자칫하면 이게 회색인 것처럼 보일 수가 있어. 그런 그림이 멀리서 보면 좀 있거든. 야구공이 흰색이 아니고 회색인 것처럼 보이는 거. 그거는 흰색 물체 잡을 때 흰색 물체는 밝음에서 중간 이상 정도까지 되게 하얗게 나오는 게 중요해. 그 다음부터 이렇게 조금 급격하게 어두워지면은 얘 자체가 어둠이 잡혀도 흰색인 것처럼 보인다고. 밝음이 살아있으면 괜찮다고. 어둠이 되게 급격하게 들어가잖아. 그지? 다른 때보다. 자, 이거 자체는 이제 어둠 자체를 조금 많이 안 잡긴 했어. 왜? 여기가 까마니까. 어둠이 주변에 많이 있으니까 상대적으로 안 잡고 색연필로 이걸 여기 정도만 싹 잡은 거란 말이야. 그런 거고. 근데 얘는 이제 약간 오래된 야구공처럼 표현을 한 거야. 묘사 좀 쳐가지고. 아무튼 이제 그거고, 이 실이 뜯기는 모양이나 여기 좀 스테이플러가 걸쳐져 있는 거나 이렇게 스테이플러가 찍혀가지고 이 야구공에 박혀 있는 거거든, 끈이. 이것은 연출적으로 내가 봤을 때는 되게 자연스럽게 주제부를 끝까지 책임을 져준 느낌이야. 근데 외웠다는 느낌이 너무 많이 들면 그림의 매력이 떨어져. 아, 얘는 너무 외우기식으로 그냥 넣어서 그랬구나. 아, 물론 그렇게 해도 잘 그리면 괜찮지. 잘 그리면 괜찮은데 솔직히 말해서 진짜 A 플러스 그림은 그 물체를 진짜 그 물체인 것처럼 그리는 게 A 플러스야. 물이 나오면 물처럼 그려라. 투명한 게 나오면 정말 투명하게 뒤에 일부러 비치는 걸 대서 그려라. 야구공 실이 뜯기는 이런 느낌과 스테이플러가 만났을 때 그런 물성 변화를 더 생각을 해서 해줬다고. 그러니까 호감이 갈 수밖에 없어. 그리고 그걸 표현할 수 있는 능력도 있고. 이거 뒤에 연출 볼까? 부주제 끝까지 책임지라고 했지. 부주제에서 야구공이 퉁 해가지고 스테이플러를 찍어가지고 나뭇잎을 찍었어. 생각을 하고 그리고 안 하고 그리고가 되게 다르다고. 너희 지금 너무 많이 구도적인 부분에만 집중을 하니까 그 안에서 주제부나 부주제를 끝까지 책임져주는 부분에 대해서 약간 대충하고 넘어가는 것 같은데, 그것까지도 생각을 해야 된다. 더 잘하려면 이렇게 해야 된다. 자, 이런데도 스테이플러 일부러 이렇게 해가지고 위에 이렇게 떠 있는 것처럼 그렸잖아. 일부러 층 내가지고 이런 디테일 진짜 같은 거. 그리고 스테이플러 나왔으면 조금 나뭇잎 이렇게 겹쳐가지고 막 이렇게 팍 찍어가지고 면적비 막 이렇게 확 주고 그런 거 할 수 있지 않냐? 그런 생각, 그런 생각 아직 안 드니까 안 하는 거겠지? 좀 이게 스테이플러 찍거나 하면서 뭔가 이렇게 겹치거나 하는 재밌는 연출들이 있는데, 근데 그걸 너무 과하게 하면 과한 연출이지만 한두 군데 정도 딱딱 찍는 거 정도는 되게 매력 있지 않냐? 스테이플러가 나왔는데? 당근에 채칼이 나왔으면 가는 것도 하고 채 썬 거를 확실하게 보여줘라. 스테이플러가 나왔으면 스테이플러를 조금은 활용을 하자. 자, 이거는 전형적인 어떤 주제부 구성 형식으로 한 그림이야. 일단 표현력이 좋으니까 눈에 확 튀어 보이지. 세 보여. 멀리서 봤을 때. 그래서 좋고, 이것도 괜찮아. 크게 들어오는 게 있고, 그 다음 대, 중, 소들이 되게 잘 보여. 크기 대비가. 그리고 표현력도 물론 살짝 과해 보이긴 하지만 나쁘지 않고, 근데 이런 것들이 조금은 너무 외워서 한 것 같은 느낌이 없지 않아 들거든요. 이렇게 스테이플러 찍어주고 이런 것까지는 좋은데 부주제에서 이런 부분들, 그 여기 약간 미완성돼 보이는 부분들, 그것 때문에 살짝 아쉬워. 그림은 얘보다 훨씬 세 보이는데 이게 조금 더 세련됐다는 느낌은 들거든요. 얘는 살짝 외워서 한 것 같은 느낌이 있긴 해요. 어쨌든 그런 부분을 얘기하자면 살짝 아쉽고, 근데 그래도 구도상으로는 진짜 괜찮아. 이렇게 확 입체적으로 비스듬한 각도로 넣어서 포인트 딱 잡아줬고, 얘도 어느 정도 밝은 부분이 살아있고 너무 많이 깨지 않았고, 그지? 이게 담백하게 잘 했는데 이게 너무 스탠다드하게 기본에 그냥 맞춰서 한 느낌이 커. 이렇게 할 거면 조금 나뭇잎이라도 좀 더 이런 흐름을 해가, 해줘가지고 확 이렇게 오는 것 같은 느낌이라도 주던가. 나뭇잎도 이게 너무 약간 단조롭고. 근데 주제부 있고 부주제 있고 이런 기본을 잘 지키고 바닥이 있고 여기 이렇게 스테플러가 좀 깔려 있습니다. 이런 상황 설정 기본적인 거든 다 지켜줬기 때문에 괜찮아. 그리고 이 구성도 오늘 괜찮아, 시도가. 근데 미완성이라서 지금 좀 아쉽고, 약간 회색 공 같다 멀리서 보면. 밝은 데는 진짜 하얗게 그려야 돼. 그리고 특히나 이게 이렇게 까만데 내가 하얗게 살았으면은 훨씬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자, 이거 이렇게 나뭇잎 돌아가면서 바람을 타고 가는 것 같은 느낌을 주려고 한 그림이잖아. 나는 이 그림 같은 경우는 아쉬운 게 주제부가 있고 여기 잘 잡아줬지? 찍는 것도 해줬단 말이야. 근데 무채색 무채색 무채색으로 묶여 보이는 게 있어. 아무리 이게 다르게 칠해도. 자, 똑같은 상황이잖아. 선생님 한 거 봐. 딱딱 들어가 주니까 다르지. 다채로워 보이잖아. 이거 잘 봐. 알겠죠? 그리고 이것의 색의 역할만 하나? 색만 구분해주는 역할을 하는가? 아니야. 주제부의 실루엣을 다채롭게 만들어주는 역할도 하는 거야. 자, 이 그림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갇혀있는 느낌이 크단 말이야. 갇혀있는 느낌이 크고 나뭇잎 자체도 이게 세로적인 느낌, 세로적인 느낌으로 오니까 세로, 세로, 세로란 말이야. 가로로 찔러줘야지. 여기는 나뭇잎을 쫙 날카롭게 찔러서 다채롭게 만들어줘야지, 주제부를. 다음부터 꼭 지켜주세요. 뭐 이렇게 하는 것도 되게 용기 있는 거야, 사실. 주제부가 작아짐으로써 생기는 리스크를 난 여기서 통통 튀어오는 이 야구공의 느낌으로 커버하겠다. 난 이런 개성으로 보여주겠다. 그거잖아. 야구공 튕기는 거잖아. 공이니까. 좋아. 그리고 힘이 약하니까 난 이걸 뒤에 레이어를 깔아가지고 얘를 임팩트 있게 보여주겠다. 대비를 줘서. 그럼 얘 자, 얘가 어둠이 이렇게 너무 어떻게 깔리면 안 되고요. 일부러라도 좀 더 밝게 해야 돼, 이거. 얘 더 눌러도 된다고 보고요. 앞에 있는 거. 동세의 표현이 그래. 그래도 표현력이 나쁘지 않아서 괜찮은데 나는 이 선은 좀 에바라고 생각해. 왜 하필 이렇게 똑같은 정도의 간격으로 양쪽이 가야 하는 거지? 그것도 되게 변화되는 것 정도도 비슷하게? 뭐야, 이 더듬이야? 야구공 더듬이야. 자연스럽게 해. 야, 어디는 조금 살짝 이렇게 꼬여서 돌아갔다가 확 풀리거나. 아, 제발 자연스럽게 그려. 잘했어. 주제부 임팩트 크게 넣고 좋은데, 좋은데 오늘 미스는 뭐냐면 이 뒤에 있는 것이 독이 됐어. 여기까지 좋았거든? 근데 이것을 뒤에 있는 거를 아주 크게 임팩트 있게 넣었는데 주제부랑 붙어 보이잖아. 여기서부터 여기에 면이 다. 다음부터 이거 한 번만 더 생각하세요. 아예 누르던가 근데 아예 누르면 여기가 다 블랙이 돼버려가지고 또 너무 답답해 보이잖아. 근데 그러면 이거를 각도라도 더 조절을 해줘야 돼. 어떻게든. 아니면 하지 말던가. 얘가 그렇게 작지도 않은데. 어쨌든 그런 부분들 살짝 아쉽고. 밋밋하다 오늘. 크게 임팩트 있게 넣은 거 너무 좋은데 이 정도가 오늘 조금 컸던 것 같아. 너무. 그래도 글씨로 깨져서 나쁘지 않은데 나쁘지 않은 정도에서 끝난 것 같아. 그래서 그 적절한 정도에 대해서 잘 생각을 해봐. 선생님 그림이나 다른 그림들 보면서 이거 자르지 마세요. 주제부. 더 비스듬하게 입체적인 각도로 확 넣으세요. 이게 이렇게 확 빠져버리니까 얘 스테이플러 자체가 온전히 인식이 잘 안 돼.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 그 점 조금 아쉽고. 이 스테이플러 형태 좀 어색하다 이거. 어떻게 가는 거야? 야, 이렇게 갈 거면 여기 이면을 보여주던가. 앞에 면을, 스테이플러 그 머리를. 이게 가다가 이렇게 빠져버리니까 이게 왠지 그리기 싫어서 빼버린 것 같은 느낌이 없잖아 들지 않냐? 이거? 아무튼 이거 조심하고. 이것도 이거 너무 뜯어놔가지고 지금 안 돼. 이게 너무 얘 따로 얘 따로 이렇게 느껴지니까 지금 다 깨져 보이잖아. 온전히 얘는 조금 보여줘야 된다고 보고요. 야구공을 너무 뜯지 않고. 과한 연출 같아 좀. 그리고 이거 바닥에 깔고 빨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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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깔려니까 지금 이거 힘들어졌잖아. 너무 이렇게 비슷한 레이어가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다 있으니까 힘든 거야. 어, 어색하다 여기서 나오는 거. 왜 나뭇잎이 왜 여기서 나와? 들어가는 거야? 왜? 여기로 나뭇잎을 넣는 게 뭐 일상생활적으로 있어? 여기 나무, 여기 나뭇잎 보관하냐? 어? 아니, 아니, 아니 그래. 하, 그래 할 거면 한두 개 정도 빼꼼 있는, 있, 있으면은 더 나았을 것 같아. 이거 괜찮아. 괜찮은데 진짜 아쉬운 그림이지. 이렇게 할 거면 이게 더 들어와서 여기 찍어야 돼. 그냥 응집력을 확실하게 줘야 된다고. 여기에 가다 말았잖아. 그래서 나 이거 너무 아까운 거지, 이런 거 보면은. 그리고 이 축 뭐야? 스테이플러 축? 이거랑 비슷하지? 안 돼. 항상 축 대비 줘야 된다고 했다. 반복 안에 변화를 할 거면 변화되는 거를 포인트를 정확히 줘라. 어디가 더 주제인지. 이렇게 나열시킬 거면은 하나가 더 정확히 튀어야 된다고 했어. 서서히 어둠을 해서 빵 때리던가 이쪽을. 의도 너무 좋은데 이 나뭇잎이 한몫하는 것 같아 오늘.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냥 비슷한 걸로. 선생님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거 잘 기억을 하세요. 그럼 정말 여기서 멀리서 날아와가지고 이렇게 확 꽂히던가. 여기는 근경으로 확 있고, 그 스테이플러 이렇게 작은 건데 이렇게 너무 크게 쓰는 것도 살짝 어색해. 스테이플러 저기 정호쌤이 한 것처럼 작게 이렇게 좀 쪼개주는 거라도 썼으면 훨씬 더 좋았을 것 같지. 근데 전체적인 구성은 잘했어. 대비감 잘 만들어내고 멀리서 있을 때 네 그림 잘 보여. 좋아. 나머지 친구들 조금씩 아쉽다. 이거 선 이렇게 야구공 선을 이렇게 길게 쓴다는 것 자체의 연출이 일단 조금 과할 수 있잖아. 해봤자 살짝 그래 이 정도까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공간까지 확 뺀다고? 그게 조금 아쉽고, 스테이플러의 온전한 이 형태가 안 나오는 것도 조금 아쉬워. 이거를 크게 해서 대비를 주려고 했지만 그런 부분들. 내일 주제, 내일 주제 쉽다. 내가 또 주제 구성했어. 제시 없고 그냥 그물체 자체가 온전히 잘 나오면 예쁜 구성으로 했으니까 내일 생각해서 그리세요. 주제 끝까지 책임지고. 알겠죠? 정리하고 가.